하체 조심하세요. 자, 사 분 삼십 초.
델라이바 다리 내려오고 카요테와 앵클락 하잖아.
어드 하나 땡겼어.
심판분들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상황이에요.
아니요.
누가 top이었고 가드였는지 잊으시면 안 돼요.
음.
자, 시간 사 분. 남은 시간 사 분 태섭아.
아, 그 저 저거는 저거는 십별 그러니까 짙은 색깔. 어.
그렇지. 하던 대로.
아, 좋다, 좋다.
백 주지 말고 정면 보고 정면 보고.
아하. 아, 나이스 리커버리.
상대가 어드 하나 또 들어갔어. 어드 두 개야 상대. 자, 삼 분 삼십 초.
이때 심판분들은 기세를 자꾸 보셔야 돼요. top하고 가드하고 누가 더 공격의 의지가 있는지.
자, 삼 분 남았어. 태섭아, 삼 분. 상대 어드 두 개.
루치. 루치.
급하게 가지마.
어이, 잘한다.
자, sweep 한번 가자, sweep. 자, 남은 시간 이 분 삼십 초.
왼쪽 다리 조심. 그렇지. 베이스 잡고. 이 분 남았어, 이 분.
자, 라스트 이 분.
유효 점수 두 개로 앞서고 있다, 너.
자, 패스 주지 말고.
자, 지금 골반 밑으로 패스가 시작됩니다.
주지 말고.
골반 밑으로 패스가 시작돼요.
잡고 지속적으로 가. 이제 압박 주면서 빠르게 가지 말고.
오른, 왼쪽으로 패스 들어올 수 있어.
자, 골반 밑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패스가.
자, 일 분 삼십 초. 태섭아, 일 분 삼십 초.
가면.
점수 내면 이길 수 있어.
얼마 안 남았어. 머리 박어.
점수 주면 안 돼.
태섭아, 머리, 머리, 머리 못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머리 박어.
태섭아, 머리 막아야 돼, 머리. 태섭아, 머리 막아야 돼.
일 분, 일 분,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시간 충분해.
다 왔다.
머리 막아야 돼, 머리 막아야 돼.
자, 패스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안정, 안정시켜야 돼, 이제.
주면 안 돼. 점수 뺏기면 안 돼, 여기서.
이제 다리가 계속 들어오잖아. 자, 오십오 초.
자, sweep 한번 해보자, sweep. 점수 따면 역전할 수 있어.
자, 집중해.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너 아직 점수 없어.
사십 초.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점수 내야 돼.
태섭아, 과감하게, 과감하게. 스탠딩에서 풀링 가드로 가. 지금 거기서 초크를 못 봐, 지금.
Sweep 노려야 돼, sweep 노려야 돼.
태섭아, 가자!
뺏기지 마, sweep.
그렇지. 손을 잘 잡고.
자, 이십 초, 이십 초. 하나 만들어보자, 하나 만들어보자.
자, ankle lock ankle lock 조심하고.
승부 걸어야 돼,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어, 됐다, 됐다.
야!
됐다.
왼발! 잡아!
손 이제.
Back, back, back.
잡아! 포기하지 마!
그렇지.
야, 야, 안 주면 어떡해!
잘했어.
자, 오 초, 오 초. 승부 걸어. 오 초. 바로.